안녕하세요. 성북장애인복지관의 나눔성장가게를 소개하는 나누미입니다. 여기서 나눔성장가게란 무엇일까요? 궁금하신 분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번 9월 나눔성장가게 세 번째 영상이 돌아왔습니다. 성북장애인복지관에서는 총 16개의 나눔성장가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난 1편과 2편에서는 딱 즉석 떡볶이와 페리카나 월곡 2점을 방문했었는데요. 오늘은 음식점이 아닌 부민약국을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부민약국의 위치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여기는 월곡역 인근에 위치한 동덕여대 오거리입니다. 동덕여대 오거리에 도착하시면 바로 중앙에 부민약국이 있습니다. 약국 나눔 성장가게는 성북장애인복지관 이용인분에게 매월 필요한 의약품 혹은 영양제를 나눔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럼 약국 나눔 성장가게를 이용하시는 이용인분들은 약품 후원을 어떻게 느끼고 계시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내가 파스를 원체 많이 쓰거든요. 근데 그건 나는 몸이 불편하니까 먼 데에서 받아다가 갖다 주는 거 얼마나 고마워요. 한 번 바르면 이런데 전부 다 쇠가 박혀갖고 팔, 허리 두 개 뭐 한꺼번에 하면 6, 7장만 그게 30장이더라고요.
네네.
그 며칠을 못 가지고 목욕해놓으면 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붙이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아버님한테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렇죠.
네, 오늘은 성북장애인복지관의 약국 나눔성장가게를 이용하시는 이용인분들을 만나봤는데요. 나눔성장가게는 꼭 식당과 약국뿐만 아니라 다른 종류의 상점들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 많은 사장님들의 연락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눔성장가게에 관심 있는 사장님들은 성북장애인복지관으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